어, 오늘은요, 우리가 배가 고프다라고 할 때 I'm hungry 라는 표현 대신에 할 수 있는 또 다른 유용한 표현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가 고프다, 뭐 우리 한국어에도 배가 고프다, 뭐가 먹고 싶다, 뭐가 당긴다, 어, 뭐를 좀 먹었으면 좋겠다, 뭐 좀 사 먹으러 가자라는 다양한 표현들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표현들을 영어로 똑같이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I'm hungry 라는 표현 대신에 앞으로 배우실 이런 여러 가지 표현들을 접목하시면서 어, 외국인들하고 대화하실 때 조금 더 자연스러운 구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문장은요. I'm in the mood for 이라는 표현입니다. I'm in the mood for chicken. I'm in the mood for some pasta. I'm in the mood for 땡땡땡. 그래서 그때 어, 먹고 싶은 그 순간에 저희 학사부님들이 직접 드시고 싶은 음식 이름을 넣어서 I'm in the mood for 땡땡땡이라고 이렇게 명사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I'm in the mood for chicken. I'm in the mood for ice cream. I'm in the mood for spicy food. 이런 식으로 명사를 바꿔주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장은요. I feel like eating something 이라는 표현인데요. I feel like eating 뭐뭐뭐, 그죠? 메뉴를 여기 이 자리에 넣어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어, fried chicken이 먹고 싶다라고 하면 I feel like eating some fried chicken, 그죠? 초콜릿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I feel like eating some chocolate ice cream, 그죠? I feel like eating some chocolate ice cream. 이런 식으로 명사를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단순히 뭐가 먹고 싶다라고 하면 something 넣으셔서 I feel like eating something, I feel like eating something 이렇게 어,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표현은요. 뭐 뭐가 먹고 싶다라는 또 다른 표현으로 I'd like to eat something. I'd like to eat something. 그래서 something 자리에 메뉴를 넣어주시고 I'd like to eat some pasta. I'd like to eat some spicy food. I'd like to eat some 땡땡땡 이렇게 활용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참 다양한 표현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표현들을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야지 그 상황이 나왔을 때, 그 상황이 생겼을 때 이렇게 문장을 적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I'm hungry 표현 대신에 이런 다양한 표현들을 많이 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표현은요. Let's go get some food 라는 표현입니다. Let's go get some food. 자, food 발음하실 때 F 발음 유의해 주시고요. F 발음은 위에 이빨이 아랫입술 안쪽에서 세게 바람을 불면서 이렇게 하는 발음이죠. 그래서 food, food, food. 요렇게 정확하게 연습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음식을 좀 사러 가자, 먹을 걸 사러 가자라는 표현으로 Let's go get some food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Let's go get some food, 그죠? 그래서 go get 이렇게 동사를 두 개 연달아서 쓸 수 있는 것이 좀 특이한 부분인데요. Go get some food 하면은 가서 먹을 거리를 사다, go shower 하면은 가서 샤워를 하다, go study 하면은 가서 공부를 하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go 동사에 다른 동사를 넣어서 가서 뭐뭐뭐를 하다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생활 영어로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표현은요. 어, 미국인들이 정말 많이 활용하고 어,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인데 I'm craving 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I'm craving some noodles, I'm craving pasta, I'm craving some 파전. 어, 오늘 비가 와서요. 파전이 또 생각이 나네요. 어, I'm craving some 어, 또 뭐가 나, 들어갈 수 있을까요? I'm craving uh, some Thai food 이런 식으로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넣어서 I'm craving 뭐뭐뭐라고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여섯 번째 표현은요. 이제 내가 배가 고플 때 배가 고프다라는 어떤 직접적인 표현보다 상대방한테, 친구분이 앞에 계시다면 친구분한테 우리 음식 좀 사러 갈까? 어, 먹을 거를 좀 사러 갈까? 라고 이렇게 질문으로 은저시 또 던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질문을 할 때 뭐 좀 먹으러 갈래? 뭐 좀 사러 갈래? 라는 표현으로 Do you wanna? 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Do you wanna go get some food with me? 그죠? Do you wanna go get some food with me? 그래서 상대방이 원하는지 어, 질문을 할 때는 Do you want to, do you wanna 라는 표현을 이용을 해서 Do you wanna go get some food with me? 이렇게 어, 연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곱 번째 표현은 우리가 배가 엄청 고플 때 정말 배가 너무 고프다, 뭐 배가죽이 등가죽이 붙을 것 같다라는 한국어의 표현이 있듯이 영어에서도 단순히 I'm hungry로 표현이 부족할 때 엄청 배가 고프다라는 표현으로 조금 더 강조하고 싶을 때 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I'm starving 이라는 표현이죠. I'm starving. 자, 에이알 굴리는 발음 때문에 여러분들 혀를 안쪽으로 많이 굴려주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I'm starving. I'm starving. 그쵸? 자, 이번 여덟 번째 표현은요. 어, 내가 만약에 배가 많이 안 고플 때 상대방이 밥 먹으러 가자라는 제안을 하면 나는 밥을 이미 먹고 왔다. 그래서 내가 식사는 못하지만 간단한 거 어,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표현입니다. 팔 번, 구 번, 십 번 표현은 사실 뭐 뉘앙스가 조금 다를 뿐 의미는 동일한 표현들인데요. 어, 먼저 팔 번을 보시면 어, I could go for some snacks 라는 표현입니다. I could go for some snacks. 그래서 뭐 식사 정도는 못하겠지만 간단한 음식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표현입니다. I could go for some snacks. 되셨죠?
어, 아홉 번째 표현도 팔 번이랑 동일한 뜻인데 다르게 표현되는 문장입니다. 자, 어, 식사 정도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간단한 음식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예를 들면 뭐 샌드위치라든지 김밥이라든지, 그죠? 그런 간단한 음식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표현인데, 자, 어, 구 번 문장은 한번 해볼게요. I could do some snacks for now. I could do some snacks for now. 그래서 지금은 그냥 간단히 먹을 수 있는 음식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I could do라는 표현은 어, 누가 어떤 제안을 했을 때 그 제안에 내가 오픈한다. 그 의견에 나는 오픈이다. 하지만 어, 나는 많이는 못 먹으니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으로 먹겠다. 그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설명을 하고 싶을 때 I could do some 뭐뭐뭐, 그죠? 자, 이제 마지막 표현인데요. 이제 뭐 헤비한 음식은 못 먹겠지만 간단한 음식 정도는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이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표현으로 팔 번, 구 번, 십 번 동일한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색다른 표현으로 I wouldn't mind having some snacks. I wouldn't mind having some snacks. 그래서 I wouldn't mind 원래는 이제 사전상 의미로 전달을 하게 되면 꺼리지 않는다라는 표현인데 이런 문장에서 꺼리지 않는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문장이 굉장히 부자연스럽겠죠. 그래서 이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오히려 긍정적인 문장으로 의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열 가지 표현들을 학습을 해보셨는데요. 어떻습니까? 어, 쉬운 표현도 있고 어려운 문장도 있고, 그죠? 어, 원어민들이 사실 와, 많이 사용을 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이 표현들을 모르셨다면 오늘부터 열심히 연습하셔서 앞으로 외국인들과 많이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배가 고프다라는 관련 표현들을 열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한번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 버튼을 안 누르신 분들은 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오늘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컨텐츠에서도 좋은 영상으로 다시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good one.